아우디 A6입니다. 나온 지 꽤 된 차를 왜 새삼스럽게 가져왔나 했더니 이게 부분 변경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가 어떻게 바뀐 거야? 물었더니 헤드램프 조금, 테일램프 조금, 뭐 여기저기 찔끔찔끔 이렇게 설명해주긴 하던데요. 막 하품이 나올 뻔했습니다. 언제든 새롭게 샥 바뀐 차가 새고 느낌도 팍팍 나고 최신 기술도 듬뿍 들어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시승할 때도 말이죠. 얘기할 것도 많은데 말이에요. 이건 뭐 찔끔찔끔 바뀐 차를 시승하려니까 살짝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이거 너무 싱거우면 어떡하죠? 자, 일단 앞모습부터 보시면 말이죠. 헤드램프를 비롯해서 라디에이터 그릴도 바뀌었고요. 그리고 그릴을 둘러싼 앞범퍼가 통째로 바뀌었습니다. 이전 A6와 비교해서 바뀐 게 없는 것 같으면서도 눈이 얄쌍해지면서 그릴은 부쩍 커지고 범퍼도 좀 도톰해진 것 같고 범퍼 아랫부분도 더 우람해진 것 같습니다. 네, 멋있어졌네요. 전반적으로 좀 강한 인상이 됐어요. 뭐 이러면서 옆모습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이야, 깜빡이가 깜빡깜빡하는 게 아니라 스르륵 스르륵 하네요. <laughs> 정말 멋집니다. R8이나 A8 같은 비싼 차에만 이런 게 들어간 줄 알았더니 이거 모든 A6의 기본이라고 그러네요. 게다가 헤드램프도 모두 LED인데 이것 역시 모두 A6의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옆모습도 거의 비슷한데요. 이 20인치 대형 휠이 눈에 딱 들어오시죠. 가장 저렴한 A6도 18인치 휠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참 보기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니까 확 티나게 바뀌질 않아서 그렇지 바꿀 만한 건 다 바꿨네요. 하긴 이전 A6도 어디가 못생기거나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 말이죠. 이 치밀하게 생긴 차를 부분적으로 건드린다는 게 생각처럼 간단한 일은 아니라고 합니다. 차 전체가 황금 비율이었으니까 말이죠. 그 비율 안에서 살짝살짝 바꾸는 것이죠. 아우디는 부분 변경은 물론 풀 체인지 할 때도 확확 바뀌지 않습니다. 무슨 변경할 때마다 확확 바뀌는 현대자동차에 길들여진 그런 분들 보기엔 이거 뭐 바뀐 게 뭐냐라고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전통과 철학을 중시하는 유럽 자동차 회사들은 뭐 하나 바꾸는데 아주 신중합니다. 그중 아우디가 가장 많이 신중한 편이죠. 그러니까 확 바뀌느냐 살짝 바꾸느냐는 철학에 관한 거지 게을러서 그러거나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것 정도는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실내도 비슷한 분위기입니다. 별 바뀐 게 없어요. 이런 나무 장식이나 금속 장식 같은 거 이런 게 더 고급스러워지면서 한결 완벽한 차가 됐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완벽했던 차가 숨막힐 정도로 완전해진 거죠. 정말 아우디 이 양반들은 말이죠. 뭘 먹고 사는 사람들이길래 이렇게 숨막힐 정도로 꼼꼼한지 모르겠습니다. 눈에 띄게 바뀐 것은 바로 여기인데요. 이 내비게이션이 부쩍 좋아졌어요.
일단 여기 화면에도 지도가 나오고요. 여기 계기판 사이에도 지도가 나오네요.
실시간으로 길 막히는 것도 표시되고요. 한글도 잘 알아먹습니다. 목소리도 잘 알아듣는다고 하는데요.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
서울특별시 강남구 청담동 목적지를 입력했습니다.
<laughs> 이게 제가 성우 목소리라서 이러는 거 아닌 거 아시겠죠? 오, 호호.
이번 부분 변경의 하이라이트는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고 자꾸 얘기하길래 그게 뭔가 했더니 바로 이겁니다. 일단 엔진이 좋아졌어요. 토크도 좋아졌지만 이 토크가 뿜어져 나오는 범위를 대폭 늘린 게 더 반갑습니다. 엔진이 웅얼거리기 시작할 때부터 맹렬하게 웽웽거릴 때까지 최대 토크가 쭉쭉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이전보다 시원시원 나갑니다. 그리고 이 변속기 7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인데 이거 참 부지런하게 잘 변속되고요. 꼼꼼하게 힘을 잘 전달합니다. 아, 정말 좋아졌어요. 힘만 세진 게 아닙니다.
이야, 차가 아주 조용해졌네요. 이렇게 속삭이는 소리도 다 녹음이 될 정도로 말이죠. <laughs> 이야.
엔진도 좋아지고 변속기도 좋아지고 소음과 진동도 잘 막아놨고 그리고 골격도 더 좋아졌습니다. 서스펜션이 부드러운 듯 하면서 착 잡아주는 느낌이 아주 이상적입니다. 속도를 올릴수록 핸들을 돌릴수록 이 차의 뼈대와 스프링이 견고해졌다는 것이 뿌듯하게 느껴집니다. 차가 안정되고 편해졌고 그리고 말을 잘 들어요. 한마디로 잘 익은 열매 같습니다. 정말 보이지 않는 것이 싹 바뀌면서 아주 완벽한 차가 됐다는 것이죠. 싱겁게 바뀐 부분 변경 모델인 줄 알았더니 이것저것 다 넣은 종합 선물 세트를 받은 기분입니다. 아우디 직원이 이런 얘기를 해주더군요. 부분 변경도 있고 풀 체인지도 있는데 아우디는 조금 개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풀 체인지 때는 보이는 것 위주로 바뀌는 거고 부분 변경 때는 이번 아우디 A6처럼 보이지 않는 것이 한 단계 진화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맞는 거였습니다. 부분적으로 바뀐 A6는 이번에 모두 9개 모델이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2리터부터 3리터까지 가솔린도 있고 디젤도 있고 고급스럽게 장식된 프리미엄 모델도 있고 스포티한 느낌의 스포츠 모델도 있습니다. 가격은 6,250만원부터 9,400만원까지 다양합니다. 근데 난 평범한 거 말고 최고가 되고 싶다는 분은 450마력을 내는 S6도 있는데요. 이것은 1억 2,410만 원이나 합니다.